온도전서 15장을 암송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오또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만에 다시 사나사 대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 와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 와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습니다. 그리스께서 도 많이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거짓이고 또 너희의 믿음도 거짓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테요. 그리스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제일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한 자도 망할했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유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한 자들의 첫 열매가 될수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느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때라 그가 모든 것을 그발 아래에 두 때까지 반드시 왕로 타시니 맨 나중에 열말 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시니 만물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 그의 아래에 두시니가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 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니에게 복종하게 되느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협을 입을 위협 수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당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일 방법으로 예배소에서 맹수와 더으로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 나니 깨어 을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누가 묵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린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오. 다만 미리나 다른 것에 알맹이 뿌리로되, 하나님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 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 육체요, 하나는 짐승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 육체라. 하늘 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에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곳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곳으로 다시 살아나며, 녹된 곳으로 심고영광스러운 곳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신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며 육의 몸으로 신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오 육의 사람이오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흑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흑의 속한 자들은 저 흑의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 속한 자들은 저 하늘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크게 속한 자의 형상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육은 하나님의 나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눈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오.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화림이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않을 것을 다시 아하고 물도 변화되리라. 이 싸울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잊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잊을 일로다 이 싸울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잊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잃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내가 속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속는 것은 죄요 죄요 건너는 죽법이라 우주 리예수그 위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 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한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아미라 아멘.